오늘 소개해드릴 나비야 친구는 매력적인 모색을 가진 몽쇠리입니다.
몽세리 멋있다.
몽쇠리는 얼마 전 영상으로 소개해드렸던 광주 신종 펫샵에서 구조되었어요. 아이들은 펫샵에 버려진 뒤 끔찍하게 방치되었고, 이를 발견한 구조단체 리버스의 도움으로 구조되어 친구들과 함께 나비야로 오게 되었습니다. 몽세리는 멀리서 다가오는 봉사자만 봐도 꾹꾹이를 보여줄 정도로 사람을 좋아하지만 고양이 친구들은 좋아하지 않아요.
몽세리.
괜히 지나가는 아이들에게 냥냥펀치를 날렸다가 친구들의 경계 대상 일 호가 되기도 했답니다. 고양이가 많은 현 보호소 환경에 스트레스를 받아 하기 때문에 현재는 케이지에서 쉬다가 가끔씩 외출하는 생활을 하고 있어요.
둔하다.
케이지에서 스크래처도 하고 장난감도 갖고 놀다 답답해지면 훌쩍 외출 나오는 몽쇠리. 빨리 평생 가족을 만나 보호자에게만 집중할 수 있는 환경이 된다면 얼마나 좋을까요? 카리스마 있는 표범 무늬의 옷을 입고 있는 덕분인지 걸음에서도 위풍당당함과 우아함이 느껴지는 몽쇠리인데요. 이런 모습과는 다르게 호기심 많고 이곳저곳 참견하기를 좋아하는 활달냥이랍니다. 오로지 사람에게만 폭풍 애교를 보여주는 몽쇠리. 외동으로 입양가서 오롯이 사랑받으면 몽쇠리가 정말 행복해할 것 같아요. 매일매일 몽쇠리의 특급 꾹꾹이를 받을 가족분들은 얼른 나비야에 입양신청서를 보내주세요. 몽쇠리의 평생 가족을 기다립니다. 나비야 사랑해는 도움이 필요한 고양이들의 쉼터이자 보금자리이며 현재 약 이백오십여 마리의 고양이들이 가족을 기다리고 있습니다. 더 많은 나비야 고양이들을 만나보고 싶다면 나비야 사랑해 홈페이지를 방문해주세요.